오늘은 5월 둘째 주 주일 일부 예배 오셔서 함께 예배드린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먼저 우리 교회가 설립을 시작한 지 만 28년이 되는 날입니다. 10일이니까 오늘 11일을 해가지고 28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가운데 여기까지 인도하셔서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또 함께 교회를 세워가고 헌신하신 여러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뢰옵기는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교회가 평안한 가운데 든든히 서가고 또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뜻과 역사가 이루어지고 또 여러분의 신앙의 그 가문들이 형통하게 되어서 천대까지 복을 누릴 수 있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은 어버이 주일, 5월 둘째 주는 어버이 주일로 우리가 지키고 있죠. 이런 말이 있죠. 부모가 행복해야 자식이 행복하다. 그러니까 부모가 행복하면 자식이 행복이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또 있습니다. 자녀가 행복해야 누가 행복할까요? 부모가 행복한 겁니다. 자식이 불행하면 부모도 불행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자식과 부모는 행복과 불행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불가분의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야곱을 여러분 너무 잘 아시지 않습니까? 야곱이 그 젊은 시절은 참 험난한 세상을 살았잖아요. 그래서 130살에 애굽 나라에 왔는데 바로 앞에서 뭐라고 합니까? 네 나이가 몇 살이냐? 예, 130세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어르신들 얼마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셨어요. 일제의 고통에서 지내신 분도 계시고 6.25 동란도 또 겪으신 분도 계시고 먹을 게 없어서 끼니를 못 때우시는 그런 과정도 그런 때도 있었지 않습니까? 험악한 세월을 자기가 보냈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17년 동안 인생의 말년을 아들 때문에, 효도하는 아들 때문에 정말 행복한 인생을 살았어요. 그래서 오늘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마지막 절에 보니까 내가 지금 죽어도 족하도다. 내가 지금 죽어도 족하도다. 이게 뭐냐면 공동번역이라는 성경이 있거든요. 쉬운 말로 한 성경이 있는데 거기 보니까 이제는 내가 죽어도 여한이 없다. 여러분, 마지막에 이 말을 하고 죽으면은 인생이 후회가 없는 겁니다. 내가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그 말은 나는 이제 정말 행복한 인생을 마감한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눈을 못 감는 사람이 있다고 하잖아요. 혹시 보셨나요? 얼마나 무섭겠어요. 얼마나 한이 맺혔으면 죽으면서 눈을 못 감을까. 근데 야곱은 우리가 보지는 못했지만 정말 편안한 가운데 천사들이 야곱을 데리러 이제 오면 그런 환한 모습으로 아주 기쁜 마음으로 눈을 감지 않았을까. 내가 이 인생에 여한이 없다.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에 이런 야곱과 같은 고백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인생은 태어나는 것도 중요하고 과정도 중요하지만 마지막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마지막에 비참하게 되는 사람도 있고 불행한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근데 마지막에 이렇게 내가 죽어도 여한이 없다고, 나는 후회 없는 삶을 살았다고, 정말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가족과 함께 우리 자녀들과 함께 행복한 인생을 살았다고, 이렇게 우리 입에서 그런 고백이 우리 자녀들 앞에 모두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은 상 받을 일도 아니에요. 이것은 당연히 해야 될 일이죠. 하나님의 준엄한 명령이고 약속 있는 첫 계명입니다. 그 부모님들이 왜 그렇게 해야 될까? 부모님은 눈에 보이는 하나님 같은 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눈에 보이는 부모님을 잘 섬기지 못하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잘 섬긴다고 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하나님이 10계명을 주실 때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고, 5계명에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부모님을 잘 공경하라는 겁니다. 두 가지예요, 여러분이요. 하나님 섬김과 부모님 공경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잘 될 때 복받는 인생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부모님은 왜 그렇게 복을 받으시고 우리가 또 공경을 하고 잘 섬겨야 될까, 효도를 해야 될까? 여러분, 이제 지금 부모님이 안 계신 분도 여기 많이 계시잖아요. 그러나 오늘 안 계시지만 내가 오늘까지 여기에 있다는 것 자체가 부모님의 그동안의 눈물과 희생과 헌신, 사랑이 있었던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우리 위해서 많은 정성을 쏟았어요. 자신의 인생은 없었잖아요. 오로지 자식이 위해서. 또 지금 살아계신 우리 또 부모님들은 지금도 자식 위해서 희생하잖아요. 자기 인생을 포기하고. 그렇기 때문에 자식들은 하나님의 준엄한 명령으로 인해 그래서 효도를 해야 된다, 공경을 해야 된다. 훌륭한 사람들 뒤에는요, 어머니가 다 거의 있더라고요. 보니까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300년 그 시대에 그 북아프리카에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아주 방탕한 생활을 했어요. 어머니 모니카가 아들을 위해서 밤낮으로 울면서 기도하며 아들을 좀 돌아오게 해달라고 이렇게 오랫동안 기도를. 근데 어떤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냐면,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아들이 결코 망하지 않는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간절히 기도를 했는데 결국 그가 회심을 하고 돌아와서 앞에다가 성자라고 붙여지는 그런 축복의 아들이 되었어요. 성자 어거스틴. 우리 기독교에 은총론이 있거든요. 은혜론이 있는데 이 어거스틴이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위대한 인물을 만들었어요. 여러분 잘 아는 미국의 에이브람 링컨 대통령 어머니 낸시 있잖아요. 가정이 어려워서 학교 공부를 못 시켜요. 그 대신에 이 어머니는 성경 교육을 잘 가르쳤어요. 학교에서 사이에서 배우지 못하는 그런 하나님의 지식을 배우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키웠어요. 그래서 나중에 링컨이 변호사가 되고 16대 미국 대통령이 되지 않습니까? 변호사가 되고 대통령이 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대통령을 통해서 억압받던 노예들을 해방시키는 그런 큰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1970년 미국 신문 편집인 협회가 실시한 역사, 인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이 누굴까? 그때 최고 득표를 낸 사람이 에이브람 링컨입니다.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가 그렇게 위대한 인물을 만들었어요. 성경에도 훌륭한 어머니들이 많이 있잖아요. 모세 뒤에는 요게벳이 있었습니다. 믿음과 지혜로 이 아이 모세를 어릴 때부터 키우고, 그리고 이제 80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억압받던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구원하게 하는 위대한 지도자로 만드셨죠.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있습니다. 아이가 없어서 고통스러울 때 간절히 기도함으로 사무엘을 얻어서 하나님 앞에 바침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키워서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타락되었을 때에 사무엘 통해서 다시 회복하고 이스라엘의 두 명의 왕에게 기름 부음을 허락하는 그런 지도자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죠. 그 사무엘이 나중에 이런 유명한 말을 남긴 것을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나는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기도를 멈춘다면 나는 여호와께 죄를 짓는 일이 될 것입니다. 기도의 어머니에게서 기도의 아들이 나오게 돼요. 할렐루야. 디모데 어머니 유니게가 있고 할머니 외할머니 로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훌륭한 인물들이 많이 있죠. 오늘 2025년 이 시대에 사실 우리 사이에서 효도한다, 공경한다 이런 말이 정말 어색해요. 이게 시대에 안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오늘 어버이주일날 설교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사실 고민을 좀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오늘 같은 날은 사실은 아들, 딸들이 다 여기 왔었어야 돼요. 우리 교회에 와서 이 설교 말씀을 듣고 했으면 참 좋은데 뺀질이들이 많아가지고 더 안 오더라. 보니까 부담이 되니까. 여러분, 이 공경한다는 말은 히브리 말로 카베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무겁다, 부모님을 무겁게 여기는 겁니다. 부모님을 정말 하나님처럼 높여 공경하라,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 부모님은 옛날 세대입니다. 배운 게 별로 없습니다. 아는 게 별로 없습니다. 가진 게 별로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자녀들이 업신여기거나 무시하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근데 우리 부모님들이 사실 바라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빌립보 교회에다가 바울이 주신 말씀인데, 바울을 통해 주신 말씀인데 2장 15절 보니까 어두운 세상에서 밝은 빛을 발하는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라. 그게 부모들의 사실은 소원이에요. 돈을 많이 벌고 출세하고 성공하고, 그건 두 번째고요. 어두운 세상 가운데 세상에서 밝은 빛을 발하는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부모들은 제일 바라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요셉이 가진 고생과 어려움 속에서 애굽 나라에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총리가 되어가지고 이제 가나안 땅에 계신 아버지 야곱을 수레를 보내서 데려오게 해서 고센이라는 좋은 땅에 이제 편안히 모시는, 가까이 모시는 그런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요셉이 어떻게 아버지 야곱을 잘 모셨을까? 어떻게 효도했을까? 첫째가요, 아버지를 가까이 모시는 효도를 하는 겁니다. 자, 본문의 말씀을 제가 금방 말씀을 드렸는데, 총리가 되었을 때에 당시에 중동 지역에 7년간의 가뭄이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각국에서 이제 애굽 나라로 양식을 얻으러 왔는데, 그때 요셉의 형들이 이 양식을 얻으러 왔다가 요셉이 그들을 알아보게 된 거죠. 여러 가지 이제 사건들이 있었지만, 그래서 서로 자신을 요셉이라고 밝히고 부둥켜 안고 울면서 서로 화해하고, 그리고 제일 먼저 그 형들에게 물어본 게 뭐냐면, 우리 아버지는 지금 살아계시냐? 아버지는 어떠시냐? 아버지가 제일 궁금했던 거예요. 아버지 살아계시다고. 그래서 바로에게 청을 해가지고 수레를 보내서 아버지를 지금 모시고 온 겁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남은 생애를 아들, 그 성공한 아들 옆에서 편안하게 그 가뭄 속에서도 기근 속에서도 아들 때문에 그런 걱정하지 않고 인생의 마무리를 참으로 아름답게 하는 그런 모습이 본문의 내용이죠. 죽은 줄 알았잖아요, 야곱은. 요셉이 그 형들이 말이죠, 아버지를 속여가지고 짐승에게 물어뜯겨 죽었다고. 그래서 그 야곱의 옷에다가 양의 피를 발라가지고 이거 보라고. 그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죽은 줄 알고 했는데, 아, 지금 살아가지고 애굽 나라의 총리가 되었어요, 여러분. 그 30절 말씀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죠. 중반절에 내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이제 죽어도 족하도다. 아, 야곱이 이렇게 정말 원 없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들을 만나서 죽었던 아들을 만나는, 다시 살아있는 그런 것을 보니 얼마나 마음이 기뻐하겠습니까. 그래서 요셉은 야곱을 가까이, 지금 가장 가까우고 좋은 곳에 모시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는 한 집에서 부모님을 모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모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이 가까이 있는 것이 그래도 참 어찌 보면 잘 모시는 것이, 모신다는 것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지금 노년에 요즘 복받은 노인들이 누구냐 이렇게 물어보면, 아, 우리 저 집 주변에 가까이 우리 딸들이 사는 사람이 제일 복이 있다고 그래요. 옛날에는 아들, 아들, 아들 했는데 부모님 가까이 있는 딸이 좋다는 거예요. 꼭 여러분, 딸만은 그렇지 않아요. 좋은 며느리들도 있어요. 잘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좋다는 겁니다. 옛날엔 그랬잖아요. 저 처갓집은 멀리, 자식들하고 멀리 살라고 했는데 지금은 가까이 사는 것이 참 좋은 상이 됐다. 그래서 이 요셉이 아버지를 가까이 모시게 된 겁니다. 가급적이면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과 가까이, 혹시 그런 상황이 안 되면 자주 안부 또 찾아뵙고 부모님을 돌봐드리는 우리 자녀들에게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어떤 효도를 했을까요? 자식이 잘 되었어요. 여러분, 부모의 마음이 뭘까요? 오직 자식 잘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야곱은 죽은 줄 알았던 자식이 지금 애굽 나라의 총리가 됐단 말이에요. 얼마나 여러분 대견하고 기쁘겠어요. 부모님들 사실 마지막 소원이 그거 아닙니까? 자식이 잘 되는 거 아니에요. 자식이 가정을 이루어서 행복하고 또 손주들 보면서 그 낙을 누리며 살아가는 거 아니에요. 우리 친구 목사 하나가 손주를 둘 낳은, 그 손주를 둘 얻었는데 저보고 그래요. 목사님, 김 목사님, 나는 우리 손주만 안고 있으면 힘이 솟아. 스트레스가 다 풀려. 원이 없어. 저는 하나 그걸 모르는, 이해가 안 가요. 힘들 텐데, 손주 안고 있으면 이렇게 힘들 텐데, 무거워서. 아, 힘이 솟는데요. 살맛난데. 진짜 그러신가요? 낙이지, 그 낙. 그래서 여러분, 효도가 뭐냐? 결혼해서 손주를 부모님에게 안겨드리는 거예요. 맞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맞대요, 여러분. 부모님 효도하는 게 그거랍니다. 여러분, 그런 얘기. 아, 그렇게 해서 자녀들이 잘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고 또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수 안에서 부모님을 섬기는 거죠. 그리고 잘 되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잘 될 때 부모가 기뻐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녀들은 열심히 노력하고 주 안에서 최선을 다하고, 그래서 부모님 근심을 덜어드리고 부모님 필요할 때마다 용돈을 좀 넉넉히 드리고, 그렇게 부모님을 섬겨드리고 잘 될 때, 여러분 나이 드신 분들이 만나면 이야기가 뭔 이야기예요? 자식 이야기 아니에요. 자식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잘 되셔야 돼요. 오늘 야곱은 요셉이 너무 잘 된 겁니다. 얼마나 기쁘겠어요. 죽었다고 생각했던 요셉이 살아있고 거기에 총리가 됐으니 이 얼마나 가슴이 뭉클하고 또 기쁘겠습니까? 성경에 불의한 자식도 있어요. 다윗에게는 여러 아들이 있는데 그 중에 어떤 아들이 하나 있습니까? 압살롬이라는 게 있어요. 머리에서 발끝까지 흠이 없어요. 너무너무 멋있는 사람, 정말 최고의 남자였어요. 근데 이 아들이 평소에 나쁜 친구들하고 사귀는 거예요. 나쁜 친구들하고 사귀고 나쁜 이야기를 들어요. 그러다가 결국은 자기 아버지를 반역해요. 아버지를 내어 쫓았어요. 그리고 군사를 모아가지고 아예 그냥 전쟁을 일으켜서 나라를 차지하려고. 그래서 다윗의 군사와 압살롬의 군사가 전쟁을 하다가 압살롬이 창에 맞아 죽어요. 하나님이 그냥 두겠어요? 그때 여러분 전쟁할 때 다윗이 부하들에게 뭐라고 한지 아세요? 내 아들을 죽이지 마라. 100번 1000번 죽어도 마땅한 놈입니다. 내 아들을 죽이지 말래. 이게 부모예요, 여러분. 원수 같은 부모도 죽이지 말래요. 그래서 여러분 죽어가지고 다윗에게 부하가 소식을 전하니까 어떻게 한지 아세요? 우는 거예요, 막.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대신해서 죽을 쓸걸. 이게 부모 마음이에요. 자식이 죄를 지면 누구 책임이라고 그럽니까? 우리 아들은 죄 없어요. 다 내가 한 거예요. 이게 우리 부모들이잖아요. 오직 자식 생각, 오직 자식, 자식. 앉으나서나 자나깨나 밤낮으로 생각하는 것이 자식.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부모 마음을 조금이라도 알고 우리 자식들이 더 성실하게 정직하게 하나님 안에서 열심히 살아가셔서 잘 되어서 오늘 야곱이 기뻐한 것처럼 우리 자녀들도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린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화목했어요. 형들이 원수들이잖아요. 노예로 팔았어요. 만났어요. 죽이고 싶었을 거예요. 그러나 다 그걸 용서합니다. 뭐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여러분? 나를 이곳에 보낸 그 여러 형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요. 형들이 나를 이곳에 팔아서 내가 총리가 되었어요. 이게 여러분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동안 형들 때문에 내가 노예 생활하고 감옥 생활하고 얼마나 고생하냐, 내가 그 10배로 갚겠소, 이렇게 만난 건데 다 용서를 해요. 형들 때문에 내가 총리가 되었대. 이런 사람이 있을까요? 정말 하나님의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그뿐이 아니에요. 형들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아니, 형들의 자식들까지 내가 다 키울 테니까 형들이 마음 놓으세요. 복수할까 봐 걱정했는데 오히려 위로해주고, 그 형들뿐이 아니라 형제들의 자녀들까지 다 책임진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요셉의 효도입니다. 화목하는 겁니다. 부모님이 바라는 게 하나 또 있잖아요. 형제간에 화목하는 거. 원수이지 말고 화목하는 거. 부모님이 이걸 보고 행복해 하십니다. 오늘 어버이주를 맞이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부모님들 그리고 또는 자녀들을 위해서 한 가지 권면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노엽게 하지 말라겠어요. 화나지 말게 하고 괴롭게 하지 말고 고통 주지 말라는 겁니다. 늘 눈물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 자녀들은 요셉처럼 부모님을 가까이서 잘 살아계실 때 섬기시고 잘 섬기시고 그리고 잘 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서로 화목하고, 장례식을 제가 다녀보면 돌아가신 부모님이 계시면 진작에 잘못해서 아쉬워하고, 하여튼 그렇게 전부 다 아쉬워합니다. 살아계실 때 우리 하나님을 섬기듯이 잘 섬겨드려서 성경에 약속한 대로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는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